스코어 삼 대 이. 자라스폰 이효희 중앙 김희진. 네.
그 김연경 선수뿐만이 아니고 우리 선수들도 지금 들어가 있는 선수들이 공격력으로만 보자면 공격력들이 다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지금 같이 움직여서 여러 선수들이 좀 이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자, 삼 대 삼. 따라갑니다. 비속공. 자, 다시 왼쪽. 강소휘 쳐내기 성공이에요. 아, 제일 잘하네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
<laughs>
우선 주춤하는 모습 없이 시원시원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완벽하게 공식적인 국제대회는 아니지만 이번 대회를 통해서 또 강소휘 선수도 분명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
예. 네. 그렇습니다. 뽐뿌 중앙으로 파고드는 핀피차야.
네.
아, 핀피차야 선수가 이 주 공격 루트가 없어요.
그렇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도 마크하기가 더 어려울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세 명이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 선수들의 눈이 굉장히 바빠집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김희진. 네. 자, 한국에서 오신 어, 응원단이거든요.
그렇죠. 이 오로지 배구를 보기 위해서 한국에서 여기까지 <laughs> 날라오신 분들입니다.
<laughs> 네. 오 대 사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이동. 그리고 강소휘 막혔어요.
<laughs> 자, 본인이 때리고 본인이 얼굴에 맞았는데
예. 어, 하타야 선수가 너무나 미안해합니다.
그렇습니다.
네. 오 대 오 동점. 따빠파이푼의 서브입니다.
어, 빠르죠?
네.
특히 이효희 선수와 배유나 선수는 또 지금 도로공사 팀의 한 소속이고 지난 시즌에도 굉장히 좋은 호흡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플룸직과 누사라가 보여줬던 이 이동 공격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.
예. 그렇습니다.